인간이 만들어낸 문제를 오롯이 동물의 죽음으로 동물이 피해를 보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생사를 가른다는 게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안락사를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하나의 생명을 그 생명의 동의나 인지 없이 해친다는 것은 생명을 경시하고 또 존엄성을 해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익명성에 숨어 남에게 상처 입히는 비겁한 악성 댓글은 그만. 이제부터는 얼굴이 보이고 목소리가 들리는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만드는 리플쑈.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채안빈입니다. 유기동물 안락사, 우리 사회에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유기동물 발생이 큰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면서 안락사 문제에 대한 관심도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동물의 생명이 걸린 문제이니만큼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유기동물 안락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으로 남기는 내 의견, 댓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그 보호소 공간도 한정되어 있으니까 사실 안락사를 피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안락사 되는 동물들을 최대한 막기 위해서라도 이제 좀 더 동물을 입양한다던가 그런 좀 더 방법들이 좀 홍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락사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저는 안락사를 반대하는 입장인데.
저는 유기동물 안락사에 반대합니다. 반려동물에 대한 등록 의무화 등 대책을 마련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반대 의견을 내고 싶습니다.
저는 유기동물의 안락사에 반대합니다. 하나의 생명을 그 생명의 동의나 인지 없이 해친다는 것은 생명을 경시하고 또 존엄성을 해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반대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찬성은 못하겠어요. 찬성은 못하겠고 그냥 제도적으로 이게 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많은 거고 최소한 그 주인을 제 입양 주인을 구할 때까지 한 2달 정도는 보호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유기동물 안락사에 반대합니다.
본인의 의지에 상관없이 버려지는 유기동물이 안락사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안락사보다 유기시키는 사람들의 처벌이 강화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물 안락사 같은 경우에는 그 시설이나 아무래도 그거 유지하기 위한 비용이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그 부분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유기동물 안락사에 반대합니다.
저는 유기동물 안락사에 대하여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유기동물 안락사의 경우 동물권을 생각하지 않고 인간의 편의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동물들은 보통 보호소에 오게 되면 열흘 안에 안락사를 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는 동물들의 사체를 신속히 처리해서 비용 절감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동물권에 대한 보호의식이 전혀 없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공고기한에 따른 구분 없는 안락사에 반대합니다.
저는 유기동물 안락사를 반대합니다.
저는 동물의 안락사를 반대합니다. 안락사가 이루어지는 주된 이유가 유기인데 인간의 잘못을 동물에게 전가시켜서 안락사를 시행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동물 안락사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네, 저는 유기동물 안락사가 불가피하다고 보는 입장이고요. 유기동물들을 수용할 시설들이 충분히 마련되어야 하는데 인프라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은 게 현실이더라고요. 뉴스에서 보니까. 그래서 안락사하는 게 불가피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저는 유기견 안락사 찬반 논의에 반대합니다.
안락사는 사람한테도 안 좋은 것처럼 동물한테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락사에는 찬성을 하는 편입니다.
저는 유기동물 안락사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안락사에 대해서는 사실 좀 부정적인 입장이고요.
저는 안락사에 반대합니다.
저는 분별력 있는 안락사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유기동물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모든 동물들을 안락사 없이 데리고 가기에는 환경적인 측면에서나 경제적인 측면에서 좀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분별한 안락사는 지양하고 체계적인 규칙을 만들어서 좀 더 좋은 환경에 동물들을 좋은 환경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측면의 안락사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기견들을 안락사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유기견들을 안락사하는 것을 고민하기 이전에 먼저 강아지들을 유기한 주인들에 대한 처벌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강아지 공장에서 계속 계속 새롭게 찍어내는 강아지들에 대해서 규제가 필요하고, 강아지를 판매하는 데 있어 유기견들을 먼저 판매되도록, 유기견들이 먼저 사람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실수에 대한 책임을 소중한 생명인 강아지들이 안락사하는 것으로 정리하려는 것은 옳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유기동물 안락사에 대한 시민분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안락사가 불가피하다는 의견이 16%, 반대한다는 의견이 84%로 집계되었습니다. 불가피하다고 보시는 분들은 시설 및 유지 비용의 발생 및 수용력으로 인해 무분별한 안락사는 지양하지만 조심스럽게 불가피하다고 본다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반대한다는 측 입장에서는 또 다른 이면으로 생명체의 존엄성을 생각하면 반대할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가족처럼 더불어 산다라는 뜻을 가진 반려동물이라는 단어처럼 유기동물을 만들지 않는다면 안락사의 논란 여부가 종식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세한 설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댓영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플쇼의 아나운서 채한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